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아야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장 빠르고, 가장 뜨겁고, 가장 풍부하게 경기 소식, 전략 분석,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독점적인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공유 부탁드려요.
KIA 타이거즈가 중요한 순위 경쟁의 갈림길에서 외국인 선수 리스크에 직격탄을 맞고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반기까지만 해도 기아는 리그 최강의 원투펀치를 갖췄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외국인 투수들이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이며 선발 로테이션의 중심을 잡아줬고, 외국인 타자는 홈런 선두 경쟁에 이름을 올리며 클러치 상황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에이스급 외국인 투수 한 명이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선발진에 공백이 생겼고, 또 다른 외인 투수마저 경기력 기복을 보이며 안정감을 잃었습니다. 외국인 타자 역시 슬럼프에 빠지면서 장타력은 물론 타점 생산에서도 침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외인 리스크는 팀의 전력 불균형을 초래하며 상승세에 제동을 걸고 있습니다. 후반기 들어 순위 싸움이 본격화된 상황에서 기아가 외국인 선수들의 부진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가을야구 진출의 최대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대체 선수 영입, 국내 자원 활용 등 다양한 대책이 거론되고 있지만 시즌 중반을 넘긴 시점에서 실효성 있는 해법을 찾는 건 쉽지 않아 보입니다. 기아의 향후 행보가 더욱 주목되는 이유입니다. 아담 올러가 복귀전에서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부진한 투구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올러는 지난 6일 사직구장에서 열린 2025 KBO 리그 롯데자이언츠와의 원정 경기에 선발 등판했으나 3회도 채우지 못한 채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부상 복귀전이었기에 팀은 약 79 내외로 투구수를 제한하며 관리할 계획이었고 최소 4이닝 정도는 버텨주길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습니다. 2 3분의 2이닝 동안 5피안타 포볼넷 4탈3진 5실점. 볼넷이 많았고 위기관리 능력에서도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이닝을 끌고 가기엔 제구가 불안정했고 구위 역시 부상 전과는 거리가 있어 보였습니다. 결국 조기 강판되며 팀 불펜에도 부담을 안겼습니다. 복귀전이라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기아로선 뼈아픈 결과입니다. 올러는 전반기까지만 해도 팀의 원투펀치로서 안정감을 선사하며 강력한 선발진 구축의 핵심이었으나 부상 이후 복귀전에서의 모습은 아직 회복세가 완전하지 않음을 드러냈습니다. 기아가 순위 싸움 한복판에 있는 상황에서 외국인 에이스의 부활 여부는 남은 시즌 팀 성적을 좌우할 중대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아담 올러의 복귀전은 1회까지만 해도 희망적이었지만 제구 불안이 누적되며 급격히 무너졌습니다. 1회를 3자 범퇴로 깔끔하게 막으며 순조로운 출발을 알렸지만 2회부터 위기가 시작됐습니다. 안타와 볼넷으로 주자를 내보낸 뒤 적시타를 허용하며 동점을 내줬고 이후 다시 볼넷을 내주며 만루 위기에 몰렸습니다. 삼진으로 한숨 돌리는 듯 했지만 밀어내기 볼넷을 허용하며 역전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3회 역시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연속 안타로 또다시 위기에 처했고 이어진 볼넷으로 또 만루 상황을 자초했습니다. 결국 2타점 적시타를 맞으며 더 이상 마운드를 지킬 수 없었습니다.
올러의 부진은 명확히 제구 난조에서 비롯됐습니다. 스트라이크를 잡지 못하면서 불리한 카운트로 끌려갔고 결국 스트라이크를 넣기 위해 던진 공이 높게 몰리며 적시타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됐습니다. 변화구와 직구 모두 구위가 예전 같지 않았고 볼넷으로 자초한 위기를 스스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기아로서는 큰 기대를 걸었던 복귀전이었지만 현재로선 올러가 완벽하게 컨디션을 회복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후반기 순위 싸움이 치열한 가운데 선발 한자리를 확실히 책임질 수 있을지 여부가 여전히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이범호 감독이 순위 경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주어야 한다고 강조할 만큼 아담 올러에 대한 기대는 여전히 큽니다. 부상 이전까지 올러는 기아의 확실한 에이스로 군림했습니다. 올 시즌 전반기 16경기에 등판해 평균 자책점 3.03, 8승 3패라는 성적을 올리며 팀 선발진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퀄리티 스타트 QS 12회를 기록하는 등 매 경기 안정적인 이닝 소화를 보여주며 팀에 큰 신뢰를 안겼습니다. 세부 지표도 인상적입니다. 피안타율 0.23으로 상대 타자들을 압도했고 9이닝당 삼진 10.14개, 볼넷은 2.08개에 불과해 제구력과 탈삼진 능력을 고루 갖춘 리그 정상급 외국인 투수였습니다. 강력한 패스트볼과 예리한 슬라이더 조합으로 많은 타자들을 압도하며 승리를 쌓아갔습니다. 이러한 활약을 바탕으로 기아는 올러를 원투펀치의 한 축으로 내세워 후반기 대반격을 노렸지만 복귀 첫 경기에서의 부진은 다소 불안한 신호를 남겼습니다. 부상 이후 경기 감각과 몸 상태가 완전히 올라오지 않은 탓일 가능성이 있는 만큼 구단과 코칭 스태프는 조급함보다는 철저한 점검과 관리로 올러가 다시 전반기 같은 구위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할 시점입니다. 순위 경쟁이 본격화되는 후반기, 그의 진정한 복귀가 이뤄진다면 기아의 가을야구 가능성은 한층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바로 시간이었습니다. 아담 올러는 지난 6월 25일 키움전에서 승리를 거둔 뒤 팔꿈치의 불편함을 호소했습니다. 정밀검진 결과 염증 소견이 나왔고 초기엔 열흘 정도의 휴식이면 실전 등판이 가능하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큰 부상은 아니라는 판단에 팀도 안도했지만 이후 상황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회복 속도가 지체됐고 특히 미국 현지 의료진의 소견까지 기다리는 과정에서 복귀가 계속 늦어졌습니다. 그렇게 45일이라는 공백이 생겼고 이는 팀 전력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올러의 이탈 기간 동안 기아는 7연패를 포함해 10승 13패 2무라는 부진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선발진의 균형이 무너지며 경기 초반 주도권을 자주 내줬고 불펜 소모가 누적되면서 전체적인 투수 운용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올러는 기아 선발진의 중심축이자 분위기를 이끄는 키 플레이어였습니다. 그의 공백은 단순한 한자리를 채우는 문제를 넘어 팀 전력의 추락으로 직결됐고 순위 싸움에도 적잖은 타격을 입힌 셈입니다. 이범호 감독이 중요한 역할을 기대했던 것도 이 때문입니다. 하지만 복귀까지의 시간이 길어지며 실전 감각도 떨어졌고 첫 등판에서의 난조는 그 공백의 여파를 여실히 드러낸 경기였습니다. 기아로선 이제 남은 시즌 동안 올러의 페이스를 얼마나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을지가 후반기 반등의 핵심 변수입니다. 결국 아담 올러의 복귀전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실망스러운 투구 내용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하지만 기아에겐 아직 시간이 남아있고 올러에게도 8, 9번의 선발 기회가 더 주어질 예정입니다. 전반기 동안 올러는 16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 12회를 기록하며 팀의 안정감을 안겼던 핵심 투수였습니다. 지금 기아가 순위 경쟁에서 다시 도약하기 위해선 그 전반기의 모습이 반드시 재현되어야 합니다. 복귀전에서는 제구가 흔들리며 스스로 위기를 자초했지만 부상 공백이 길었던 만큼 감각 회복에 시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다음 등판에서는 투구수를 99 내외까지 끌어올릴 계획인 만큼 몸 상태와 경기 운영 능력이 어느 정도 회복됐는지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전망입니다. 기아 입장에서는 올러가 하루빨리 전반기 모드를 되찾아야 팀 전체의 밸런스가 살아나고 순위 경쟁에서도 버틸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가 다음 등판에서 달라진 모습을 보이며 우려를 불식시킬 수 있을지 이제는 실질적인 결과로 증명할 차례입니다. 패트릭 위즈덤이 요즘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네요. 4타수 무안타, 4타수 1안타 기록이 반복되면서 타격감이 좀처럼 살아나지 않고 있고 특히 득점권에서 9푼 5리라는 극히 낮은 타율은 팀 성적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아요. 습기가 많고 더운 날씨가 타격에 영향을 주는 점도 흥미롭네요. 혹시 팀 내 다른 타자들의 컨디션이나 경기 상황은 어떤가요? 그리고 위즈덤 선수는 타격 스타일이나 코치진과 어떤 변화 시도를 해보는 중인지 궁금하네요. 메이저리그에서 88홈런, 3년 연속 20홈런이라는 확실한 검증된 기록 때문에 위즈덤에 대한 기대가 컸는데 현실은 많이 아쉽네요. 감독님도 2할 8푼 30홈런들 목표로 했고 심지어 40홈런까지 기대했지만 지금 22홈런에서 멈춰있는 상황이라 목표 달성은 어려워 보입니다. 8월 15일이라는 교체 시한도 다가오고 있어 팀 입장에서는 고민이 많겠어요. 너무 늦게 바꾸면 적응 문제도 있고 너무 일찍 바꾸면 아쉬움도 크고 외인 리스크가 결국 순위 경쟁에 큰 영향을 미치니까 기아 입장에선 빠른 판단이 필요한 시점인 듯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팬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나요? 그리고 팀 내부에서는 어떤 논의가 오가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올해 시즌 기아 타이거즈에게 외국인 선수들로 인한 위험이 큰 어려움이라고 생각합니다. 팀의 에이스인 아담 올러가 복귀 후 부진한 모습을 보인 것이 현재 팀 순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는 경고 신호이며 외국인 선수들의 안정적인 활약이 팀이 효과적으로 경쟁할 수 있는 열쇠입니다. 게다가 패트릭 위즈덤의 심각한 부진도 팀을 어려운 상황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조속한 조정이나 교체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점수를 잃고 플레이오프 진출 기회에 큰 위협이 될 것입니다. 저는 시즌 후반이 결정적인 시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며 외국인 선수들의 빠른 회복이 기아 타이거즈가 순위를 지키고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데 중요한 변수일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팀은 이러한 어려움에 대응하기 위한 명확한 전략을 세워야 하며 외국인 선수들로 인한 위험을 극복할 수 있도록 모든 기회를 잘 활용하여 팀의 힘과 경기 정신을 유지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모두 안녕히 계세요. 그동안 기아야구 채널을 항상 응원해주시고 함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 여정은 정말 멋졌습니다. 구독과 공유도 부탁드려요.